결국 화해하고 싶은 마음은 둘 다 가득하지만 행동으로 옮길 수 있는 힘이 없다. 안녕하세요. 힐링맘 코칭맘 티비의 라파 장성욱입니다. 네, 창밖이 벌써 완연한 봄인 것 같아요. 어, 제가 보니까 나무가지들도 이미 물이 올라서 파랗게 올라오고 있고, 또 겨울에 정말 다 죽은 것 같이 보였잖아요. 그런데 어디에 저런 생명력이 숨어 있었는지 정말 신기한 것 같아요. 네, 자, 우리도 이제 봄을, 새 봄을 맞이해서 어, 새로운 학년이 된 친구들도 있을 테고, 또 어, 새로 학교나 유치원에 입학한 어, 친구들도 있을 테고, 자, 그런 우리 아이들을 좀 새로운 마음으로 심기일전해서 어, 엄마도 행복하고 아이도 행복한 그런 육아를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시간을 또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어, 여러분들 각자의 집에 가지고 있는 통장 있죠? 통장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할 텐데, 돈이 들어있는 통장이 아니고 어, 애정이 들어있는 애정 통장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어, 아이와 엄마와 또는 아이와 부모와의 사이에 어, 공동 명의의 통장을 하나 만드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 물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돈이 아니고 어, 감정, 애정이 들어있는 통장이죠. 어, 그 통장의 잔고를 많이 늘리는 것이 우리가 아이하고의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또 어떤 어려운 일이 왔을 때 아이하고의 회복을 잘 시키는 그런 힘이 되는 거거든요. 아이와 어, 공동 명의의 애정통장에 애정의 잔고를 많이 늘려라 라는 것이 오늘의 어, 코칭 강의의 주제입니다. 어, 여러분 만약에 통장에, 애정통장에 어, 아이와의 긍정적인 감정, 그러니까 뭐 사랑, 기쁨, 신뢰 뭐 이런 것들이 아이하고 사이에 많이 쌓인다면 애정통장의 잔고가 많아지고, 또 부정적인 감정, 미워하거나 싫어하거나 또는 짜증을 많이 내는 관계라거나 믿지 못하는 관계라거나 이런 속에서 일어나는 부정적인 감정이 많이 쌓였다면 통장은 반대로 잔고가 줄어들거나 또는 마이너스 통장이 될 수도 있죠. 그런데 이 잔고가 많이 올라가 있을 때는 위태위태한 일들이 일어났을 때 어, 정말 힘이 될 수 있어요. 우리가 통장에 돈이 좀 있을 때는 내 마음도 좀 두둑하잖아. 아, 이거 뭐, 뭐 예를 들어서 차 타이어가 펑크 났다 그러면, 아, 또 돈 없는데 또 갈아야 돼 이러지만, 돈이 좀 있다면, 아, 타이어 뭐 어쩔 수 없이 뭐 갈아야지 뭐, 이 정도의 스트레스라는 거죠. 똑같아요, 관계도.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아이하고의 관계에 있어서 내가 좀 더 이제 사춘기가 되면 여러분들 생각지도 않은 위기들이 오게 됩니다. 그럴 때를 위해서라도 어릴 때부터 공동명의의 통장에 긍정적인 감정을 많이 쌓아두게 되기를 정말 여러분들에게 강조하고 싶어요. 긍정적인 감정이 많아서 애정통장에 잔고가 많이 쌓여 있다면 어, 아이가 엄마한테 좀 짜증을 내더라도 또는 엄마를 좀 실망시키더라도 어, 엄마가 그것을 좀 받아들일 수 있는 힘이, 수용할 수 있는 힘이 좀 많이 생기죠. 이미 좋은 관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좀 그냥 편하게 흘러가게 되는 거죠. 반면에 부정적인 감정이 많아서 애정통장에 잔고가 없고, 그렇다면 아이가 조금만 어, 잘못해도 엄마가 폭발적으로 아이를 대할 수도 있고, 또 더 미운 틀이 더 박혀서 더, 더 싫어할 수도 있고, 또는 엄마가 화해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도 잔고가 없잖아요. 그래서 비축된 에너지가 없기 때문에 아이에게 그 선뜻 어, 화해의 손을 내밀지도 못하고, 아이도 똑같아요. 엄마에게 뭔가 화해의 손짓을 하고 싶지만 아무런 어, 힘이 될 만한 게 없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 화해하고 싶은 마음은 둘 다 가득하지만 행동으로 옮길 수 있는 힘이 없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번 봄에 아이랑 함께 공동명의의 통장을 만들어서 긍정적인 감정을 한번 계속 늘려가서 잔고를 늘려보는 방법 한번 고민해 보시면 어떨까요? 문제는 그러면 알겠는데 어떻게 하면 애정통장에 긍정적인 감정을 많이 늘려서 잔고를 올리느냐, 그것이 궁금한 거잖아요. 네, 여러분들 그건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아주 소소한 일상에서부터 시작될 수 있는 거거든요. 애정통장의 잔고를 올리는 방법은 일상생활 속에 있다. 이것이 또한 이번 강의의 초점입니다. 뭐 특별한 방법이거나 뭐 기상천외한 뭐거나 이런 거 아니고요. 우리가 늘 살아가는 과정 속에 있습니다. 자, 이런 소소한 일상들 속에 있는 방법 이제부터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시간이 다 돼서 우리가 다음 코칭 강의 시간에 어, 애정통장에 잔고를 올리는 비결 두 번째 시간에서 여러분들하고 보다 더 깊이 구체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밖에 너무 좋아요. 좀 미세먼지도 있고 코로나도 있지만 마스크 쓰고 동네에 그냥 조그마한 골목길이라도 한번 아이 손잡고 어, 산책하면서 봄 냄새를 한번 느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도 파이팅!